대단하죠. 그래서 너무
오라버니 안 보여요? 오라버니.
여기 계신 분이 다 오라버니인데 60명이 노래하셨는데 그래서 한 3분의 2는 잘하셨는데 조금 아마추어들도 많잖아요. 조금 더 하시면은 60명이 다 100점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여튼 제가 이렇게 앉아서 오늘은 서서 왔다 갔다 한 것보다도 앉아서 많이 들어봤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열심히들 잘 불러주시니까 제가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하시면은 아유 우리 저기 이 종로 파노라마에 깃발 꽂게 생겼어요. <laughs> 다들 고맙고요. 오라버니는 예전에 많이 불렀는데 또 불러야 돼요. 인생은 나에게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인생은 나에게 술 한 잔 사주지 않지 않았다. 여자 키로 그냥 해주세요.
오케이.
이거는 사실 우리 전통가요는 아닌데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인생은 나에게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겨울밤 막다른 골목은 포장마차에서 빈 호주머니를 털털 털털어 나는 몇 번이나 인생에게 술 사주었으나 인생은 나를 위하여 단 한 번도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눈이 내리는 그런 날에도 도렵고 소리 없이 피었다 지은 날에도 인생은 나에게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빈 호주머니를 털털털 털어 나는 몇 번이나 인생에게 술을 사주었으나 인생은 나를 위하여 단 한 번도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눈이 내리는 그런 날에도 도룡도 소리 없이 뛰었다 지는 날에도 인생은 나에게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인생은 나에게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어진 시간이 다 되는 관계로 이만 아쉬운 작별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잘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나오셔서 이제 사진 기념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자, 연세 계신 분은 앞에 앉으시고, 연세 계신 분. 부회장님 이리 오시고, 부회장님 앞에 앉으시고, 박희라 회장님 이리 앉고.
저기 그게 아니라 여기 양기자 여기 앞으로 와, 여기 앞으로.
대각선. 그렇지.
이게 안 그러면 잘려. 저희 나가요 앞으로요? 앞으로 여기 앉아.
김나나 가서 앞으로 와.
거기, 예.
같이 나와.
몇 사람 나오세요?
앞에 앉으면 좋아.
아니, 요 앞에 앉으면 사진이 제일 잘 나와.
여성들이 앞에 앉으면.
그럼요. 아, 그래요. 그럼. 그럼 오늘의 스타 여기 나나 옆에 앉아.
조금 따로 찍어줘.
거기 앉으면 돼. 안기상 박사님 앞에 앉게.
안 일어나? 버르장머리 없이.
됐어, 여기
자, 앉으세요. 자, 앉으세요.
회장님 앉아.
아니 여기가
여기 앞에가 몇 개 있어야 돼.
다리 뻗고 앉아도 됩니다. 다리 뻗고 앉아도 마음대로 앉아도.
아니 저 울산도 오시고 마다 빨리 빨리.
야, 말 좀 들어!
자, 하나, 둘. 다시, 다시.
막아, 막아. 막아. 나도 찍어야 돼.
보세요. 빨리, 빨리, 빨리. 자, 하나, 둘.